친구 여러분, 오 단원 마인드맵 해볼 거예요. 교과서 백십육 쪽과 백십칠 쪽을 참고로 해서 실험 관찰 오십팔 쪽과 오십구 쪽에 있는 마인드맵을 할 텐데요. 일단 뒤에 있는 스티커 한번 띄워볼게요. 스티커가 몇 쪽에 있냐면요. 여기 뒤에 넘어가면 네, 지금 여기 보면은요. 사 단원 건 떼지 말고요. 밑에 오 단원 있죠. 오 단원에 있는 스티커만 살포시 떼도록 합니다. 네. 자, 이렇게 떼었죠? 자, 그럼 스티커 놓고요. 다시 돌아옵니다. 자, 교과서에 있는 그림들보다, 사진들보다 스티커가 더 적죠. 교과서는요, 어디까지 참고하라고 있는 거고요. 자, 이 교과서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이 자, 마인드맵을 그리면 되겠죠. 자, 선생님은 자, 여기 있는 스티커를 이용해서 마인드맵을 한번 할 건데 여러분도 선생님이 하시는 걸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선생님은요, 자하고요, 삼색 볼펜, 연필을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스티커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다양한 생물의 종류와 특징. 자, 이 스티커를 봤더니 곰팡이, 균류 두 개, 원생생물 두 개, 그리고 세균이 하나가 있죠. 네, 세균이 왜 하나밖에 없을까요? 아, 세균 두 개 있네요. 일단은 여기에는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걸 자, 세 개로 선생님이 한번 그어볼게요. 자, 먼저 이쪽에다가 한번 라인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자, 먼저 균류 먼저 가볼까요? 자, 여기에 균류 균류 맞습니다. 균류. 균류에 스티커 두 개 붙여볼게요. 뭐뭐 붙여야 될까요? 균류에 곰팡이 하나, 그리고 버섯 하나 붙여볼게요. 자, 밑에는 설명을 적어야겠죠? 그래서 조금 공간을 둘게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조금 더 내려와서 중간쯤에 뭐 적어야 될까요? 네, 맞습니다. 원생생물을 적어야겠죠? 우리가 두 번째 배웠던 자, 원생생물에는 뭘 붙여야 될까요?
짚신벌레, 그리고 광합성을 하는 우리 해캄씨. 자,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또 하나가 있죠. 뭐가 남아 있습니까? 네, 세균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세균에 남은 두 개 붙여줄게요. 누구누구? 자, 우리 구균이, 포도상 구균이. 구균이하고, 그 다음에 막대형, 세균, 대장균 이렇게 붙여줄게요. 자, 조금만 좁혀볼까요? 자, 그러면 이제 설명을 적어야 되거든요. 자, 균류에서 중요한 내용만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균류에서 중요한 건 뭐였죠? 일단은 중요한 단어 두 개. 균사, 포자였죠. 그래서 가늘고 긴 균사와 그 다음에 포자로 번식을 한다. 자, 이 내용 배웠습니다. 어, 이걸 적으니까 잘 안 보이네. 다시 볼펜으로 가야겠네. 자, 그 다음 어떻게 산다? 자, 죽은, 양분은요? 죽은 생물이나 다른 생물에서 양분을 얻는다 했죠? 자, 세 번째 중요한 건 뭐였죠? 사는 환경이었죠? 어떤 환경? 따뜻하고 축축한 환경에서 잘 자란다. 자, 이렇게 정리가 되었죠? 자, 원생자. 그 다음 원생생물 한번 가볼게요. 자, 원생생물의 중요한 내용 뭐였을까요? 자, 원생생물은 자, 어떤 곳? 어떤, 일단 군도, 구조가 어떻죠? 작고 간단한 모양이었죠? 단세포. 그 다음 어떤 곳? 물살이 느린 하천이나 물이 고인 곳이라고 했죠? 그 다음에 얘는 동물도 식물도 또 균류도 세균도 아닌 생물입니다. 자, 그 다음. 자, 해캄의 특징은, 해캄이 또 특징이 뭐였죠? 얘는 광합성을 하는 애였고요. 얘는 밑에 섬모가 있다 했죠? 그래서 섬모로 운동을 하는 아이였다고 배웠습니다. 그 다음, 자, 균류에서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요. 균류 관찰할 때 우리가 뭘로 했어요? 돋보기하고 관찰할 때 뭘 사용했죠? 자, 관찰 시에 뭐 썼어요? 실체 현미경 기억나나요? 그렇죠. 자, 원생생물은 그보다 훨씬 작아가지고 뭘 썼었죠, 우리가? 광학현미경을 관찰했죠? 자, 기억을 떠올리는 겁니다. 자, 세균으로 가볼게요. 자, 세균의 특징은 뭐였죠? 크기가 균류, 원생생물보다 크기가 더 작고 단순하다. 배웠죠? 두 번째 중요한 내용. 자, 모양이 다양하다고 했죠? 자, 어떤 모양 있었죠? 공, 막대, 나선, 꼬리 등등으로 모양이 다양했죠. 그 다음 어디에 산다고요? 우리 주변 다양한 곳에 살죠. 또 뭐가 중요했을까요? 자, 생물이에요? 생물이 아니에요? 생물 맞고요. 그 다음에 알맞은 조건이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? 번식을 잘한다라고 배웠습니다. 선생님 좀 빠른가요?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그 옆으로 가볼게요. 이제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. 자, 다양한 생물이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은 좋은 것과 나쁜 것으로 나눠볼 수 있다고 했죠. 그래서 여기 또 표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. 선생님이 자를 대고. 어떻게? 이렇게.
자, 이렇게 나누면 딱 봐도 보이겠죠? 여기는 뭐겠어요? 이로운 영향일 테고 여기는 해로운 영향이 되겠죠? 자, 이로운 영향 한번 봐볼게요. 자, 이로운 영향. 자, 어, 일단은 다른 뭐 다른 생물의 먹이가 되죠. 우리가 먹기도 하고요. 붕어가 먹기도 하고요. 원생생물. 자, 보통 원생생물이 많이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먹는 어, 균류, 버섯 같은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해캄은 뭘 만든다? 산소 만들죠? 누가? 해캄이나 원생생물이. 그 다음 또 뭐 한다 했죠? 죽은 생물 분해하죠. 중요해요. 분해 안 되면 지구 큰일 납니다. 지구 환경을 유지. 선생님 진짜 글씨 못 쓰죠? 내가 봐도 못 쓰는 것 같아. 또 뭐가 있을까요? 자, 우리 건강을 지켜줘요. 자, 유해 세균을 박멸을 해서 건강을 지켜주는 세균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또 음식을 만드는 데 이용되죠. 자, 뭐, 뭐 뭐 있죠? 된장, 치즈, 요구르트, 점점점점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 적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해로운 점 뭐가 있을까요? 해로운 점. 일단은 음식을 상하게 하죠. 또 주변 물건도 상하게 하죠. 또 뭘 일으켜요? 질병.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질병 일으키다 생명의 위협을 줄 수도 있죠. 뭐가? 독버섯. 예, 독버섯.
자, 그러면 자, 밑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. 첨단 생명과학의 활용. 드디어 스티커가 나옵니다. 첨단 생명과학 여러 개 있었죠. 선생님이 한번 어, 기억나요, 이거? 이거 기억나요? 이거 이거? 예, 이거 기억나죠? 선생님 했던 거. 자, 한번 볼게요. 먼저 질병 치료부터 갈게요. 질병 치료. 좋았어. 자, 질병 치료 갑니다. 또 뭐가 있죠? 자, 건강식품, 클로렐라, 뭘 이용해서 원생생물. 자, 건강식품도 갑니다. 또 제품 생산, 뭐? 플라스틱 제품 생산도 갑니다. 선생님, 이거 세 개로 끝낼까요? 선생님은 절대 이거 세 개로 끝낼 사람이 아니죠. 이 외에도 뭐가 있었죠? 자, 이 외에도 자, 생물 농약이 있었고요. 또 뭐가 있었죠? 생물 연료도 있었고요. 또 뭐가 있었죠? 네, 환경을 정화하는 데도 첨단 생명과학이 이용이 되고 있었죠. 자, 건강식품으로는 뭐 이제 뭐 클로렐라도 있고요. 뭐, 뭐 여기 뭐 자세하게 적고 싶지만 여기까지 적으면 여러분이 너무 멘탈이 붕괴될까봐 여기까지는 아니고요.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 일상생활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자, 이쪽으로 가볼게요. 여러분이 이 단원을 배우고 나서 아, 나는 다양한 생물에 호기심이 더 많이 생겼다. 한번 스스로 평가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토의를 못했는데 어, 내가 여기에 내 의견을 잘 적었으면 이런데 자기 의견 잘 적었으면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조사는 나중에 아마 계약하고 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설명 잘 했나요? 그 다음에 해로운 영향과 이로운 영향 충분히 알게 됐나요? 그리고 첨단 생명과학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 수 있었나요? 스스로 판단을 해서 별표 칠해보도록 합니다. 자, 뒤에 있는 문제 풀이 나중에 들어갈게요.